항소취하의 합의 항변. 일. 명문의 규정이 없는 소송상 합의의 적법성. 일. 소송상 합의는 처분권주의, 변론주의가 행해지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므로 부제소 계약, 소취하 계약 등은 적법하다. 이. 합의는 소송 당사자에게 중대한 소송법상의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으로서 그 합의 시에 예상할 수 있는 상황에 관한 것이어야 유효하다. 이천십일 팔만 사백사십구. 일. 명문의 규정이 없는 소송상 합의의 적법성. 일. 소송상 합의는 처분권주의, 변론주의가 행해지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므로 부제소 계약, 소취하 계약 등은 적법하다. 이. 합의는 소송 당사자에게 중대한 소송법상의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으로서 그 합의 시에 예상할 수 있는 상황에 관한 것이어야 유효하다. 이천십일 팔만 사백사십구. 이. 명문의 규정이 없는 소송상 합의의 법적 성질. 소송 당사자가 소송 외에서 그 소송을 취하하기로 합의한 경우에는 그 합의는 유효하여 원고에게 권리보호의 이익이 없으므로 원고의 손은 각하되어야 한다. 팔십일 천삼백십이. 즉, 판례는 상대방에게 항변권이 발생한다는 항변권 발생설의 입장으로 평가된다. 이. 명문의 규정이 없는 소송상 합의의 법적 성질. 소송 당사자가 소송 외에서 그 소송을 취하하기로 합의한 경우에는 그 합의는 유효하여 원고에게 권리보호의 이익이 없으므로 원고의 손은 각하되어야 한다. 팔십일 천삼백십이. 즉, 판례는 상대방에게 항변권이 발생한다는 항변권 발생설의 입장으로 평가된다.